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7년식 올뉴투싼 2.0 4륜 스타일 모델이에요. 자, 1.7 좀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2.0 4륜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무사고 차량이고요. 은색입니다. 은색. 키로수도 짧아요. 한 5만 키로 정도 되는데 한번 외관부터 저랑 살펴보시죠. 자, 범퍼, 라이트, 본네트 깨끗하고요. 자, 휀다, 앞에 휀다도 깨끗하고, 아우, 타이어 많이 살아있네요. 휠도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문콕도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 와, 뒤에 타이어는 더 많이 살아있습니다. 뒤에도 더 많이 살아있고 휠도 깨끗하고요. 자, 트렁크, 뒷 범퍼, 자, 오른쪽 휀다, 뒷문, 앞문, 앞에 휀다까지. 아, 좋습니다. 어우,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네요. 정말 너무 좋아요. 키로수가 짧고 무사고 차량들은 이렇게 정말 깨끗해요. 또 은색이라 관리도 하기 쉽고, 내부에 어떤 옵션인지 보실게요. 자, 스타일이라 옵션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자, 가죽 시트 상태 양호하고요. 자, 요 차도 싸제 내비로 그 상품 가치를 올려놨네요. 내비 달아놨고, 키는 스마트 키가 아닙니다. 스타일이라. 자, 키로수 보여드릴게요. 키로수가 54,732km. 5만 킬로예요. 5만 킬로. 소리도 굉장히 좋잖아요. 투채널 블랙박스 달려있고, 싸제 내비, 후방 카메라. 예, 후방 카메라까지 잘 되는 모습이고요. 자, 이쪽 가죽 상태 보실게요. 예, 너무 좋고, 아, 깨끗합니다. 여기 4륜 달려있고, 4륜. 아, 좋습니다. 차 굉장히 양호하네요. 뒤에도 이렇게 폴딩으로, 이렇게 폴딩으로 짐도 놓고 사람도 태우고. 자, 짐 많이 넣을 때는 이제 접어서 쓰시면 되고. 아, 요거 괜찮은데, 차? 아, 뒤에. 아, 이게 뭐죠? 좀 뭐, 묻어있긴 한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그 공간도 있고, 뒤에 이쪽도 흙이 묻어있는, 공사판 이런 데 썼으면 이게 엄청 까지고 더러울 거예요. 근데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괜찮은 차량이라고 판단이 듭니다. 자, 이렇게 올뉴투싼 저랑 살펴봤는데요. 제가 올뉴투싼 이제 몇 대 좀 이렇게 올릴 건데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시고, 제 거 시세를 꼭 참조해줘서 위아래로 조금씩 틀려요. 자꾸 뭐 너가 비싸네 싸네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 분석을 해 보십시오. 분석을 해서 이게 맞는 가격인지 아닌지 해서 제 걸 기준으로 하시면은 허위 매물은 안 당하실 거예요. 진짜 뭐 자꾸 싸게 살려고만 하시다 보면은 허위 매물 당하시니까 그러지 마시고 여기 적정선에서 줄 거 주고 얘기할 거 얘기하고 받을 거 받고 이렇게 하셔야지. 뭐 자꾸 뭐 매도비 막 이런 거 막 얘기하시는 분 많은데 그 매도비 얘기하실 거면은 차 안 사시면 되세요. 그런 걸 자꾸 하시면은 이렇게 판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다 저는 다 까놓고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2017년식 올뉴투싼 2.0 4륜 스타일 모델이고요. 은색입니다. 한 5만 킬로 정도 된 차량이고, 옵션은 이제 싸제 내비 후방 카메라로 이제 그 상품 가치를 좀 올려놨고요. 뭐 전체적으로 가죽 상태나 이런 것들이 상태가 양호했습니다. 자, 이 차량을 제가 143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